그대로 쓰시든지 붙여서 쓰시든지 그건 알아서 하십시오.
네.
예.
저희 준비한 주신문 묻기 전에 피청구인 주신문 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좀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증인, 이번에 계엄 이후에 2차 탄핵 소추안 발의 후에 사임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 사직서는 국무위원 중에 증인만 제출한 것입니까? 아니면 다른 국무위원도 일괄 제출한 겁니까?
그 계엄 선포 다음 날 총리님 주재로 저희 국무위원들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일괄 사표를 제출하냐 마냐 갑론을박이 있었고요.
네.
그 자리에서 결정된 것은 총리님께 모든 것을 위임하자 이렇게 됐었고 개별적으로 사표를 제출한 사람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탄핵 소추가 발의가 되었고 아까 말씀드린 주신문에서 있었던 것과 같은 상황이 있어서 제가 사표를 제출했던 것으로 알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개별적으로 사직서를 제출한 분은 증인만 그렇게 한 것으로 알고 있다는 뜻입니까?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주신문에서 대통령이 계엄 선포 이전에도 국무회의에서 아까 뭐 모두 발언 말고 공개되지 않는 그 마치는 발언에서는 뭐 이런 얘기들을 하셨다 그러면서 그 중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인데 관련 사건 특검법을 통과시키니 거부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도 하신 것으로 지금 대리인께서 물으실 때 그렇다고 대답을 하셨는데, 이재명 대표 수사 관련해서 관련 사건 특검법이라는 게 뭔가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를 못하게 하는 특검법안이 있었습니까?
뭐 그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니요.
그거 모르시면서 뭐 다 그렇다고 맞다고 대답을 하세요.
아니, 정확히 들어보십시오. 국무회의 후반, 그 다음에 다른 행사의 환담회 전후, 그 다음에 오만찬에서 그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고, 그 대통령께서 어떤 취지로 말씀하셨는지 제가 잘 모르죠.
네.
그게 지금 대리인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아시기로는 그런 특검법안이 있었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증인 도착하셨을 때 국방부 장관이 있었고 법무부 장관 미리 와 있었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국무총리도 와 있었고요.
네.
그 한 7명 정도 모인 상태였던 것 같은데 그때가 한 8시 40분?
아마 8시 40분 조금 지난 시간이었을 겁니다.
네네네. 이 7명이 증인도 마찬가지, 증인 포함해서요. 이 7명이 이날 국무회의를 한다고 알고 온 사람이 있었습니까?
다른 분은 잘 모르겠고요.
네.
저는 국무회의를 한다고 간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서 뭐 이 단계에서 이 시점에서 다른 국무위원들 마저 도착할 때까지 국무회의 정족수 채우기 위해서 그거 기다리고 있던 상황도 아니죠.
맨 처음에 대통령 집무실에 모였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 나중에 국무총리가 한덕수 총리가 이거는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국무회의 거쳐야 되는 거 아니냐는 얘기가 나와서 그때 나머지 국무위원들 부르기 시작한 거고 그 이전 상황에서는 이거 국무회의 전제로 뭐 다른 국무위원들 기다리고 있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었던 거죠.
네. 제 기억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국무회의를 해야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된다. 누군가 얘기를 했고, 그래서 우리가 총리님한테 총리님 들어가서 대통령께 한번 여쭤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뭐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증인 도착해서 보니까 그때 밤 10시에 22시에 계엄 선포 대국민 담화를 한다는 계획이었다는 거 확인하셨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증인이 도착하신 게 8시 40분 좀 넘었고 그 당시에는 7명 정도만 모였고 국무위원들 나머지 국무위원들 부르기 시작한 거는 제가 기록상 보니까 9시 20분 이후인 것 같아요.
네. 네.
그 최상목 부총리가 그 뒤에 제일 먼저 도착한 사람 같은데 거기도 전화 받은 게 9시 35분이라 그래요.
뭐 그런 내용은 제가 자세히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요. 이 처음에 대국민 담화를 10시로 잡았을 때는 그 전에 국무회의를 거친다 이런 계획은 없었던 걸로 봐야 되겠죠.
네. 그건 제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께서 네, 어떤 생각을 갖고 계셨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시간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네. 그 국무회의 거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하고 그때 이제 나머지 국무위원들 연락하기 시작해서 최초로 온 사람이 최상목 부총리였던 거는 기억나십니까?
국무위원들 도착 순서라든지 그런 것은 기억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뭐 그걸 일일이 확인하거나 기억에 남아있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아까 그 뭐 단전단수 관련해서 뭐 쪽지 보셨다는 거예요.
네.
그 쪽지 말고 계엄 선포 자체에 대해서 뭐 검토한 문건이라든가 이런 문서는 혹시 그날 그 자리에서 보신 적 있습니까?
그 검토한 문건이라기보다 제가 최초로 대통령 집무실에 도착했을 때 그 또 책상에 있는 걸 문건을 하나 봤는데 그게 지금 와서 보면 그게 계엄 선포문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이제 비상계엄 이렇게 써 있었고요.
네. 그러면 그날 증인이 보신 문건이라는 게 이 계엄 선포문 지금 말씀하신 거하고 아까 단전 단수 쓰여 있다는 그 문건하고 또 뭐 있었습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없었습니다. 네, 네.
그렇게만 있었어요?
그 문건 자체는 여러 장이 있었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본 거는 그렇습니다.
그 국무위원들이 뭐 만류하는 국무위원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네.
그죠? 증인도 그러셨다는 거고.
네.
그렇게 국무위원들이 반대를 하면 피청구인이 그때 계획을 변경할 생각이 있어 보이던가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반대라는 표현은 적절치가 않고요. 저희들이 이제 네네, 만류를 하면 모르겠습니다.
만류를 하면.
저희들은 어쨌든 너무 정무적인 부담이 클 것으로 국무위원들은 대체적으로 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네, 알겠습니다.
만류하면은 뭐 만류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대통령님이 다 고려를 하신 사항이고,
네. 네, 알겠습니다. 아까 31항에서 피청구인 대리인께서 증인이 도착한 8시 40분부터 선포하러 피청구인이 회의실 떠난 22시 22분경까지 마치 뭐 1시간 44분 동안 국무회의가 개최된 것처럼 이렇게 물으셨는데 실제로 정족수 채워져서 대통령 내려갈 때까지 시간은 5분이죠.
네, 그렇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 5분 동안에 대통령도 그 5분 동안에도 대통령이 얘기를 많이 하셨죠.
그러니까 이제 그 국무위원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대통령께서 다 전달을 받으셨고요.
네.
그 자리에서 처음에도 뭐 한번 대통령님 재고해 주십시오 이런 정도 얘기가 있었던 것 같고요.
어쨌든 이걸 뭐 국무회의라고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국무회의라고 볼 수 있다고 치더라도 5분이잖아요.
네, 네, 네,
그 5분 안에 대통령이 자기 생각 설명하고 국무위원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견 말해보라고 기회를 준 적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진 않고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무위원들이 모였을 때 그 우려의 목소리를 다시 한번 전달을 했고요.
네, 알겠습니다. 지난번에 김용현 증인이 여기 나와서 증언하신 내용 중에 증인 관련된 부분 증인도 들으셨을 거예요.
대통령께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 네, 들었습니다.
행안부 장관한테도 그 문건을 작성해서 줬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김용현 증인이 얘기한 이 문건이
줬다고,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저도 분명히 들었는데요.
네.
저에게 줬다는 진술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네.
그러면 이 뭐 줬다는 걸 떠나서 이 김용현 증인이 얘기한 문건이 아까 증인이 봤다는 단전 단수 기재되어 있는 그 문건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건 모르겠습니다. 김용현 장관님이 어떤 문건을 작성했는지 제가 알지 못합니다. 전혀.
네. 아까 국무회의가 무슨 대통령에 대한 자문기관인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던데 증인 그동안 국무회의에서 의결해 보신 적 없어요?
그 의결, 보통 심의 의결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요.
근데 거기서의 의결이라는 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국회라든지, 좀 말씀을 끝까지 들어보시죠.
국무회의 규정에 과반수 출석으로 예.
여기 국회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국회처럼 뭐 질문하고 말 끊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저희 시간이 한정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시간이 충분하면 저희들은 충분한 기회를.
아, 그럼 효율적으로 질문을 하시면 되죠.
네네.
네.
국무회의 규정이 있다는 건 아시죠?
알고 있습니다.
예, 거기에 구성원 과반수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 구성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한다. 의사정족수, 의결정족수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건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증인 이날 대통령실에서 그 대통령 대국민 담화 보고 다른 국무위원들은 뭐 10시 40분, 50분 이 무렵에 자리를 떠서 자기 부처로 돌아갔는데 증인은 용산에서 출발한 시간을 23시 10분경이라고 그러셨어요. 다른 분들보다 좀 늦어진 이유가 뭡니까?
<clears throat> 다른 분들보다 늦은 것이 전혀 아니고요. 이제 국무회의가 끝난 다음에 다들 사실 망연자실한 상태에서 3, 3호 흩어져서 나가기 시작했고요. 저도 다른 국무위원들과 같이 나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집무실에 도착하신 게 11시 반경이죠?
네, 11시 반쯤 됐을 겁니다.
간부회의는 12시에 시작됐고요.
예.
그 30분 동안 뭐 하셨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경찰청장, 소방청장과 통화도 했고요.
네, 통화도 그때 하셨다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까 그 간부회에서 경찰국장이 보고했다 그랬나요? 지금 국회의원들 뭐 출입 통제 안 하고 있다고,
네. 네, 출입을 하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출입하고 있다고 그랬죠.
네네.
근데 나중에 실제 상황하고 비교해 보니까 이 보고가 맞던가요?
뭐 나중에 실제 다 출입이 됐으니까 190명이 모인 것 아니겠습니까?
경찰에서 전면 통제하다가 일시 출입 허용했던 시간이 23시 07분부터 23시 36분이고요.
네.
포고령 발령되고 나서는 23시 36분부터 다시 전면 통제했습니다. 그러니까 증인이 간부회의 시작한 12시 이 무렵에는 다시 전면 통제하고 있던 시점이에요. 나중에 그거 확인 안 해보셨습니까?
뭐 지금 근데 그 시점에서 경찰국장이 왜 그런 보고를 했냐 이런 취지의 질문이신 것 같은데요. 그것은 경찰국장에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저한테 보고를 했습니다. 모든 간부들이 모인 자리에서.
네, 알겠습니다. 아까 그 단전단수 적혀있던 쪽지는 구체적으로 어디에 있었습니까?
대통령 집무실입니다.
집무실입니까? 여기 접견실입니까? 집무실에 어디에?
네, 집무실.
어디 위에 놓여 있었습니까?
집무실 대통령 탁자에 이렇게
대통령 탁자인가요? 아니면 이 원탁 위인가요?
원탁 말한 원탁.
원탁 위에.
네.
예. 그 단전단수에 소방청장 문구도 있었습니까?
제일 머릿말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머릿말이라는 게 그럼 제목같이 소방청장 이렇게 돼 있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아까 저 피청구인 대리인 물으실 때는 이게 대통령이 이런 관련 지시를 했으면 2시간이나 있다가 이 소방청장한테 전화를 했겠느냐 그랬는데 실제로 전화한 시간은 계엄 선포되고 1시간 정도 뒤죠.
예, 계엄 선포로부터는 예, 그렇습니다.
11시 37분경이니까요. 그렇죠. 그 소방청장 통화하기 직전에 경찰청장하고도 통화하셨죠.
그렇습니다.
네.
아까 거기에 적혀 있던 장소 MBC 여론조사 꽃 기억나십니까?
네.
또 뭐 있었습니까? 한겨레, 경향신문, JTBC 맞습니까?
뭐 한겨레도 있었던 것 같고요. 뭐 대충 그 정도였을 겁니다.
예, 이런 장소에 아까 출동 안 한 걸로 알고 있다 그러셨는데요.
네.
다른 데는 몰라도 MBC하고 여론조사 꽃에는 계엄군이 출동을 했죠. 그건 확인 못 하셨어요?
그건 제가 몰랐던 사실입니다.
예. 여론조사 꽃에는 거기 계엄군 출동해서 한동안 머물렀고 MBC 쪽으로도 출동을 가다가 계엄 해제되는 바람에 돌아왔다고 그럽니다. 그런 내용은 확인 안 해보셨나요?
네, 그런 거 잘 모릅니다.
그리고 증인 그 다음 날 대통령하고 통화하면서 즉석 해제건이 즉석에서 받아들인 거 정말 잘하셨다 이렇게 얘기하셨다 그랬잖아요.
네.
즉석에서 받아들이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아세요?
계엄 해제가 국회에서 요청이 이루어진 이후에 예, 바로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해제된 게 1시 3분입니다. 그리고 그 한 10분 뒤에 1시 15분쯤 대통령이 그 합참 지휘통제실에 내려가서 한 30분 동안 머물러 있었다는 건 알고 계세요?
뭐 그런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잘 모릅니다.
거기서 무슨 얘기 했는지는 혹시 나중에 들으신 얘기 없습니까?
모릅니다.
네네. 이상입니다. 준비한 반대신 분, 주신 분.
네.
<clears throat> 21항을 좀 먼저 묻겠습니다.